하지는 말아라. 너네들 물을 공급시켜 주려고 그런다. 물을 이렇게 뽑고 이것만 주우면 끝이지. 원래 이렇게 자동물 주입기인데 이것도 똥 안 싸게 확실하게 사각 놓고 캡을 넣어서 머리만 들어가게든 해야지. 안 그러면 잔인하게 똥 들어가겠지. 근데 없는 동안에 물은 자동으로 공급하게끔 여기다 물호스 하나 이어서 청소하는 것도 하나 만들어야 되겠지. 여기도 물 넣어주고 하려면 이렇게 어쩔 수 없다. 지금은 이렇게 해놓은 수밖에 없다. 물 자동주입기 잘라가지고 수도꼭지 맞아 이어서 써야지. 저렇게 이어서 수도꼭지 달아줘야지.